안녕하세요. 한국금시장그룹입니다. 2024년 2월 6일 화요일 골드 가격 및 시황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오전 10시 기준 환율은 1331.55원, 3.75g 당금 가격은 32만 5,390원, 은 가격은 3,604원, 백금 가격은 14만 5,649원, 팔라듐 가격은 15만 3,733원입니다. 지난 수요일과 금요일에 FOMC 예상치를 상회한 비농업 고용자수 지표의 영향이 월요일에도 계속되어 외환시장 전반의 달러화 강세가 지속되었고 금 가격은 하락했습니다. 5일 발표된 미국 ISM 서비스 PMI 지표가 예상치를 크게 상회하여 발표되자 연준이 금리 인하를 서둘러야 할 이유가 점점 희미해져 간다는 인식이 커졌습니다. 따라서 금리 인하를 크게 선반영하였던 미국 국채가 하락하였고 국채와 상관관계가 높은 골드 가격도 짓눌렸습니다. 금리 인하 사이클 시작에 대한 기대감으로 위험자산 선호도가 계속 유지되는 것도 안전자산인 골드에는 지속적인 역풍으로 작용 중입니다. 오늘도 공포 탐욕 지수는 여전히 탐욕, 극도의 탐욕 수준에 있어 시장 참여자들이 안전자산에 큰 흥미를 느끼지 못하는 것이 골드 가격 지지 실패의 요인 중 하나입니다. TD증권은 1월 미국 고용지표는 예상치의 거의 2배나 되는 수준으로 발표되었고 임금 역시 다시 올라감을 보였다. 이것은 골드를 1 트로이온스당 2060불에서 30불이나 아래로 끌어내렸는데 고용지표가 워낙 견조함에 따라 골드에는 추가 매도 압력이 있을 것이라 전망한다고 골드의 추가 하방을 제시했습니다. 이상 한국금시장그룹에서 골드 가격 및 시황을 알려드렸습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시고 알람 설정을 하시면 매일 올라오는 골드 시황을 보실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